너 3명 모여있을 때? 제 느낌이. 아, 올 것 같은데. 우리 끌리지 않을까? 아, 온다. 어떡해? 할 거야 말 거야? 나이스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있잖아. 한 번 더 있잖아. 컷! 아, 개맛있고. 와우! 일단 내가 킬 먹은 건 진짜 씨 포제거든? 내가 열심히 할게, 얘들아. 아! 고맙다. 존나 패, 존나 패! 그러지, 그러지. <laughs> 이 새끼들 뭐야? <laughs> 미친놈들이네. 왜 저래, 진짜 아들. 아, 프리시즌 좀 어지럽다, 진짜. 그래, 블리츠야, 그래! 그거지, 포기했구나. 그러게 이상한 걸 했어. Hi. 일로 와봐! 일로 와. 안아줄게! 가지 말고 일로 와. 뒤로 뺐다가. 아, 안되네, 이거. 아! 하지 말걸, 케인은. 그렇지. 컷! <laughs> 아니, 누가 뭐라 한 거야, 우리 블리츠한테. 어? <laughs> 던지잖아. 그리고 쟤네 왜 인베 때 왜 <laughs> 두 명이서만 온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 까비. 야야야, 무무야, 너도 3렙인데? 와, 왜 이렇게 세, 무무? 뭐야? 아니, 이게 게임이 이게 뭐야, 이게? 아, 뭐 칼바람 하는 것 같아, 애들이. 지금이니! 왕! 여기, 여기, 여기. 컷! 예. 보여주나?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그리고 점프해서 너 3명 모여있을 때? 컷! 잡았죠? 얘도 잡았죠? 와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뭐야, 이거, 딜.
아, 이게 W 하나의 반피야? 아니 W래. 그냥 이 폼에 반피가 나네. <laughs> 아니 이거 참고로 랭겜입니다 이거. 그리고 50 탑입니다. 아직 15분이 안 돼서 서렌이 안 나오는 것 뿐이에요. 컷! 컷! 가, 가, 가. 끝까지 가, 끝까지 가. 뭐야! 어디 갔냐, 얘? 가보자, 가보자. 뭐야? 게임 끝났어? 자, 여기서 흐! 아, 진짜 세, 진짜 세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니, 80%가 달아. 컷! 아, 센 거 봐라. 어? 야, 뭐야! 나 왜 여기까지 왔냐? 얼마 먹었지? 나 선제 공격으로? 와, 1,000원? 17분에 1,000원 먹었어? 고맙다, 불치야. Nice. GG.